행복 나누는 마음 편지. 내일 물을 주려던 그 꽃은 이미 시들어 있었습니다. 햇살 한 줌만 더 있었어도, 마음 한 번만 더 건네주었어도 그 꽃은 조금 더 아름답게 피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내일이라는 말 뒤에 안심합니다. 오늘은 조금 피곤하니까, 오늘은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오늘은 그냥 두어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미루다 보면 어느새 그 내일은 오지 않습니다. 시간은 약속하지 않습니다. 내일이 반드시 올 거라 말해주지 않으면서도 우리는 언제나 내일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내일 보려던 그 사람은 이미 떠나버렸습니다. 잠깐만 더 기다리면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 잠깐이 영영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사람의 인연도 계절과 같아서 오늘의 햇살을 미루면 내일은 구름이 낄지도 모릅니다. 오늘 할 수 있는 말, 오늘 건넬 수 있는 마음, 오늘 전할 수 있는 미소는 내일로 미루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은 순간의 온도에서 피어나기 때문입니다. 내일 전하려던 말은 이미 머릿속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말은 사랑한다였을 수도 있고, 고맙다였을 수도 있고, 미안하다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마음속에 새겨두어도 말하지 않으면 그 마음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말이라는 다리를 건너야 닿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어색하더라도 부끄럽더라도 지금 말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일이 몇 개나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누군가에겐 내일이 당연하지만 누군가에겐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내일 해야지라는 말보다 지금 하고 싶다는 마음이 훨씬 더 진실합니다. 지금 느껴지는 감정이야말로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그 감정이 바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합니다. 조금 더 벌기 위해, 조금 더 인정받기 위해, 조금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오늘을 깎아냅니다. 하지만 그 미래는 언제나 지금이라는 토대 위에서만 자랍니다. 오늘을 허투루 보낸 사람은 내일도 같은 후회를 반복합니다. 오늘을 가볍게 여긴 사람은 내일의 자신을 무겁게 만듭니다. 불투명한 삶 속에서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지금뿐입니다. 내일은 약속되지 않았고 어제는 이미 흘러갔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오늘이라는 좁은 다리 위에서 삶이라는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그 다리 위에서 주저앉아 내일을 기다리면 결국 강물은 우리를 데려가 버립니다. 지금 이 순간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하십시오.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만나십시오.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바로 전하십시오. 그게 사랑이든 용서이든 후회가 될지라도 적어도 하지 못한 아픔보다는 해본 흔적이 더 따뜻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기다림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기다림은 희망이 될 수도 있지만 미루어둔 후회가 되기도 합니다. 사람은 살아가는 동안 무수히 많은 내일을 약속하지만 그 내일 중 정말 오는 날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내일을 계획하면서도 오늘을 놓치지 않습니다. 내일의 해를 바라보되 오늘의 햇살을 느낍니다. 내일의 행복을 꿈꾸되 오늘의 웃음을 지킵니다. 인생의 아름다움은 지금에 있습니다. 사랑도 행복도 감사도 전부 지금 이 순간에서 피어납니다. 내일의 행복을 위해 오늘을 미루지 마세요. 오늘을 충실히 살아내는 사람만이 진짜 내일을 맞이할 자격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오늘은 참 짧습니다. 눈을 뜨면 벌써 점심이고 마음을 놓으면 어느새 밤입니다. 하지만 그 짧은 오늘 안에 당신의 미소, 한 사람의 위로, 작은 기쁨이 있습니다. 그건 내일의 빛이 아니라 바로 지금 당신이 만들어가는 현재의 행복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당신의 하루를 써내려가세요. 내일의 걱정보다는 오늘의 감사를, 내일의 불안보다는 오늘의 평화를, 내일의 준비보다는 오늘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세요. 오늘이라는 무대에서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빛나기 위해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면 됩니다. 감사합니다.